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우리 수요 예배 나오신 여러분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곳을 잘 아십니까? 광야는 사람이 거주하기 힘들고 그리고 동물과 식물도 제한적으로만 존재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는 사람이 생존하기에 매우 어려운 환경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광야에 있기를, 거기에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광야는 외로운 곳이고 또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곳입니다. 위험하고 불편한 곳인데, 그런데 이 광야를 내가 원했던 원하지 않던 간에 이 불편한 광야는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광야는 내가 원해서, 자신이 원해서 가는 곳이 아니라 내몰려서 가는 곳이 바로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보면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를 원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는 우리가 하려고 하던 것을 할 수 없도록 막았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자유롭게 갈 수 없도록 만들었고 비즈니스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음 놓고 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코로나는 광야와 같이 많은 것을 우리에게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불편하기까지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두려움으로까지 몰아넣었습니다. 코로나는 우리를 광야와 같은 상황으로 내몰았고, 우리가 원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 코로나 시기를 보내왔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8장 2절에 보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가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가 이 광야의 시간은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게 하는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모르셔서 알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광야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이유는 바로 광야의 시간을 통해 경험해야 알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광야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광야를 통해 깨닫는 것이 있고 광야를 통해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광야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이유와 광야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광야에서 단순함을 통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모든 것이 불편해서 모든 사람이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마음대로 되지 않고 스스로 벗어나려고 하면 오히려 더 깊이 빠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광야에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벗어나려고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상황을 인정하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광야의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너무나도 복잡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곳에 소속되어 있고 우리의 활동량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며 많은 것을 해야지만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들이 멈추어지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단순하게 밖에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임도 많이 줄어들고 우리의 삶이 축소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일상에서 복잡한 것들이 제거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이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것을 이제는 주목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라는 것을 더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말씀에 대한 묵상도 많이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삶이 단순한 이후에 집중력이 생겼습니다. 제 주변을 봐도 이 코로나 이후에 성경을 열심히 읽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특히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코로나로 인한 중요한 변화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우리는 일상 속에서 많은 소음에 시달렸다면, 그래서 집중할 수 없고 주목할 수 없었다면, 코로나 때문에, 이 광야의 시간 때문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주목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각자의 스마트폰을 열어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소통이 잘 안 되어짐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면서 대화를 하는데 이 스마트폰에서 한 가지만 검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찾고자 하는 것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쪽에서 나에게 주어지는 것, 보여지는 것들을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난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상대방을 앉혀놓고 카페에서 모두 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핸드폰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분잡함을 내려놓지 않는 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할 수 없고 하나님과의 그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분잡함을 내려놓고 단순해져서 하나님께 집중해야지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는 불이 붙은 그 떨기나무를 어떻게 했습니까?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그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모세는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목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시간에 우리를 주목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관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 주목을 하고 하나님과 관계하기 시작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제일 먼저는 우리 안에 감사가 나옵니다. 우리의 일상이 축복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전에는 중요하지 않게 생각했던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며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코로나를 통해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더 주목하게 하셨고 우리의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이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에 감사하게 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광야의 시간을 걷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모든 것이 불편하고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애쓰기보다는 이 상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주목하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허락하신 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광야에서 길을, 사막에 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광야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바로 나의 연약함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가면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 가면 진짜 고수와 진짜 하수가 나누어집니다. 진정한 실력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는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내가 진짜 누구인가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의 그 훈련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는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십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라는 동안에 자신이 누구인지 이야기를 듣기는 했지만 정확하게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정말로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자신은 히브리인이지만 애굽의 왕자의 아들로서 그는 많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고 그 환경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모세는 애굽인이 히브리인을 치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해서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모래 속에 감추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낯을 피하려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모세가 왕실에 있을 때는 모든 것이 풍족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자신이 속해 있는 자신의 혈통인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신이 가진 그 힘으로 보호하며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애굽의 왕실에서 벗어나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광야를 경험한 이후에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까? 모세는 광야에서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광야에서 모세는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광야를 걷습니다. 그 광야를 걸어보면 광야의 시간에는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시험을 경험하게 되는데 마귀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모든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너가 할 수 있어. 네가 가진 환경으로 이겨낼 수 있어. 너가 가진 머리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그 보호막이, 환경이, 배경이 우리를 그곳에서 이 모든 시험에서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느껴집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우리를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이 보호막은, 우리의 환경은, 우리의 배경은 언젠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한순간에 광야를 경험하게 됩니다.
광야에서 여러분, 나의 힘을 빼야 됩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대단한 존재로 착각합니다. 자신을 과대포장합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우리의 민낯이 드러나며 광야에서 우리는 내 자신이 누구인가를 깨닫습니다. 자신의 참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의 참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광야의 시간입니다. 광야는 스스로 포장하고 있는 것들, 내가 쓰고 있는 그 모든 가면을 다 벗겨버리고 하나님 앞에 민낯으로 서게 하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광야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벼랑 끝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붙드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부질한 것이며 오직 한 분만 붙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광야의 그 시간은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기 좋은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교회에 나와서 아무 때나 나올 수 있고 내가 예배 드리고 싶을 때 예배 드릴 수 있다면 그때는 나의 신앙이 얼마나 깊은지, 나의 신앙의 척도가 어떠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없을 때, 다른 사람이 보지 않을 때 내가 누구인가를 알 수 있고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은 나의 신앙의 진면목을 볼 수 있는 시간이며 나의 영적인 실체가 드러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환경에서는 그 누구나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환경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계속해서 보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미 이 코로나라는 것을 통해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이 공동체 속에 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 홀로 있을 때 이 신앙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약함이 드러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진정한 어려움에 닥쳤을 때 우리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2절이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광야에 서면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앞에 발자국도 없습니다. 내가 따라가야 될 대상도 없습니다. 광야에서 왜 길을 많이 잃는다고 생각하십니까? 광야에서는 모래바람이 불기 때문에 내 앞에 누군가 그 길을 걸어갔지만, 그러나 그 바람이 한번 불고 나면 그 발걸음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 발걸음도 찾을 수 없이 오직 나 홀로 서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방향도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곳이 광야입니다.
이 광야의 시간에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가를 바로 알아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광야의 시간을 걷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만 내가 붙잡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우리 안에는 자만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허세가 있었습니다. 광야의 시간에서 하나님만을 소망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베들레헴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광야에서 하나님과 최고의 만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광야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광야는 만만하지 않고 어려운 곳입니다. 그 광야를 통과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힘이 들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그 힘듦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라는 곳은 변화무쌍한 곳이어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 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광야에서는 내가 하기 싫은 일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는 하기 싫으면 우리는 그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는 하기 싫다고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하기 싫어도 하다 보면 거기에 능력이 생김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여러분, 사람들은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언제 기도합니까? 절박할 때, 나에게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어떠한 나의 상황과 나의 배경을 통해서 해결할 수 없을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평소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필요하지는 않듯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라는 시간에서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광야를 걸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광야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처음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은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한번 겪은 사람은, 그 고난을 통해 훈련된 사람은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생깁니다.
고난을 통해 제대로 훈련을 받으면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이 광야는 우리를 강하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날 때 그 고난에 대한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광야를 걸으면서 하나님을 만날 때 최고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광야에서 그 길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만큼 멋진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시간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 지금 선포하는 이 시간에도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가슴이 설레며 흥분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광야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이제 새롭게 만나야 합니다. 이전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이전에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광야 이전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이 있었고 신앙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광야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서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교회 안에서만 산 자로서, 신자로서 살 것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살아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평소에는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말씀을 깊이 듣지도 않았습니다. 깊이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릴 때가 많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광야를 지날 때에는 신앙에 대해서 대충 할 수 없습니다. 절박함이 있고 위기의식을 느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코로나 이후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에 대한 태도가 많이 달라졌음을 보게 됩니다. 이전보다도 더욱 간절하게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많아졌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며 자신의 신앙의 현주소를 발견하고 자신의 그 신앙의 위기의식을 느끼고 더 이상 방관할 수 없어서 예배 자리에 사모하며 나오는 성도님들, 또 훈련에 참여하는 성도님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광야를 지난 이후면, 광야의 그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삶이 확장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신명기 8장 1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너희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광야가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통과하는 곳입니다. 이 광야를 지나고 나면 가나안 땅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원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는 히브리어 미와 다바르의 합성어인데요. 히브리어로 이 다바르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한 단어를 보면 히브리어로 성전은 미크다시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는 히브리어의 미와 거룩을 뜻하는 카도시의 합성어입니다. 즉 히브리어에서 어떠한 단어 앞에 미자를 붙이면 그 단어가 이루어지는 장소를 뜻하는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함, 이 카도시가 이루어지는 장소가 바로 성전, 미크다시라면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가 임하는 곳이 바로 광야, 미드바르라는 곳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광야의 개념과 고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이 광야의 개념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세례 요한도 광야로 나아갔고 예수님도 광야로 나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이며 우리의 삶에 대한 구체적인 성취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광야를 걷고 계신다면 광야로 내몰렸다고 신세 한탄만 하고 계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주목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광야를 통해 나의 나약함을 인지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최고의 만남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들레헴 성도 여러분, 광야의 신앙을 통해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코로나 이후에 회복되었던 이 예배의 모습이 조금 익숙해지고 예전처럼 뜨거워짐을 느끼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7월에 있을 몽골 광야를 걷다를 통해 저와 함께 걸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별이 무수히 쏟아지는 그 밤하늘을 바라보며 그 광야를, 광활한 그 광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운용하심을 함께 묵도하는 정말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광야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광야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는 우리 사랑하는 베들레헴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